장동혁, 한동훈 징계 출당시키나? 당론에 반하는 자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오늘 조선일보와의 어떻게 보면은 오면 전면 인터뷰에서 앞으로의 대여투쟁 방안, 당내 쇄신 방안을 아주 상세하게 밝혔습니다. 한동훈 세력 어떻게 할 것인지, 이재명 물러나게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동혁발 공천혁명, 초식공영 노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을 공천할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과 정청래의 명청대전, 멍청대전인가요? 이른바 검찰 삭제, 속도 조절이냐 속전속결이냐, 둘이가 드립다 싸우고 있습니다. 검사장으로, 부장검사에서 검사장으로 임은정 검사를 꽂아 넣어줬더니만 이제는 정청래 편에서 가지고 임은정이 이재명의 부활을 돋구고 있습니다. 도대체 뭔 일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진녕 변호사입니다. 벌써 토요일입니다. 한 주 금방금방 가죠. 와, 참, 특히 저는 이번 주에 부산도 한번 갔다 오고 또 구미도 갔다 오고 하다 보면은 한 주가 정말 짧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시죠? 초서가 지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다들 건강이 걱정되는데요. 우리 띵동님들 더욱더 안전하고 건강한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장동혁, 계엄은 잘못됐지만 탄핵은 답이 아니다. 그리고 전한길, 외곽에서 의병 역할을 해왔고 그것이 가장 자기의 몸에 맞는 옷이다 라는 취지의 글을 남겼습니다. 한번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당내 쇄신과 관련해 가지고 한동훈 당원 게시판 사실관계 확인하고 출당시키나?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장경태 등 출당시키려고 하냐라는 질문에 뭐라고 했냐면은 의원 107명이 뭉쳐서 가는 것이 최선이다. 하지만 원칙 없는 통합은 당에 도움이 안 된다. 분열의 씨를 남기고 갈 수는 없다. 반복적으로 당론을 어기고 단일 대우에서 이탈하고 나갈 수 없는 분들에 대해서는 결단할 필요가 있다. 굳이 출당을 언급하지 않아도 예상 가능한 결단을 하겠다. 여기서 얘기하는 예상 가능한 결단이 무엇인가? 조경태 의원을 비롯해서 이른바 친한계 의원들에 대한 의견을 밝힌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특히 김민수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당원 게시판과 관련해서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밝히고 그에 따른 조치를 하겠다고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장동혁 대표는 명확하게 구체적으로 언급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대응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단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최근에 국민의힘 지지율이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재명의 민주당 지지율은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결국 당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결집할 때 집토끼가 먼저 모일 때 지지율이 회복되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보면은 거의 40%대까지 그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결국 지난번 대선 과정에서 42%가량 김문수 후보가 지지를 받았던 그 정도는 지금 장동혁 의원이 들어서고 쇄신 모드로 들어가면서 바로 회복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장동혁이 분석하는 국민의힘 지지율이 10%를 헤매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에 야당 역할을 못하는 것에 근본 문제가 있다. 대선에서 42%를 득표한 것은 이재명과 싸워달라는 바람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선 후 당 지지율이 10%까지 떨어진 것은 이재명 정권을 견제하기는커녕 탄핵을 놓고 집안 싸움을 벌였다. 그래서 등을 돌린 것이다 라고 직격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얘기에 100% 공감합니다. 내부에 싸우는 거 좋습니다. 하지만 의견을 모은 다음에 그 의견, 당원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에 대해서 그대로 따르지 아니한 분들에 대해서는 결단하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지금 태풍님도 맞습니다 라고 글을 올렸는데요. 선 내부 통합 후 중도 확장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번 8.22 전당대회에 국민들이, 당원들이 장동혁 대표를 뽑아준 것이다로 생각을 합니다. 장동혁 의원 여기에 대해서 또 굉장히 많은 의견을 밝혔는데요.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내란당이다 라고 비난하는데 이거에 대한 의견은 무엇인가 라고 물었을 때에 내란당은 민주당의 지방선거용 프레임이다 라고 직격을 했습니다. 저는 이 얘기에도 아주 공감합니다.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내란 옹호 세력이다 라고 비판을 하고 민심으로부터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장동혁 대표 같은 경우에는 내란당은 민주당이 지방선거용으로 만든 프레임이다. 나는 계엄 해제 표결에도 참석을 했다. 탄핵에 반대한 것은 탄핵이 아닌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한다. 탄핵을 하면은 그 뒤에 내란이란 특검이 나오고 그에 따라서 보수 대몰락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탄핵이란 제도 자체를 반행한 것이 지난번에 있었던 비상계엄 자체가 잘됐다라는 취지는 아니란 것이죠. 많은 국민들이 이 부분에 국민의힘의 지지자들도 공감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윤 대통령이 오죽하면 비상계엄을 했느냐라고 얘기하는 것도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만, 중도를 비롯해서 많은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오죽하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이 비상계엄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것도 사실 아니겠습니까? 결국 비상계엄의 책임은 윤 대통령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비상계엄의 원인을 유발한 민주당에게도 있다. 헌법재판소도 동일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와 같은 얘기를 하는 것이 어떻게 극우입니까? 그러면은 헌법재판소가 극우 헌법재판소입니까? 민주당 프레임에 놀아나서는 안 된다는 말씀. 장동혁 대표가 법조인으로서 제대로 짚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국민의힘 국회의원 나리들, 당신들 제발 초식공룡 되지 말고 육식공룡 티라노사우루스가 돼가지고 좀 제대로 싸우라고, 벨로시랩터가 돼가지고 한번 싸워보라고. 다들 그냥 트리케라톱스의 스테고사우루스야. 아유, 그러니까 어려운 때 싸우지도 않고 팩팩 나가 떨어지지. 아유, 진짜. 그렇지 않습니까? 네, 장영자님 항상 감사합니다 라고 돼 있고요. 우리 장성식님도 맞습니다. 파이팅 응원합니다 라고 있고요. 진실은 어디에 싸우라 힘내라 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겁니다. 물론 샤다님, 그러니까 지지율이 10%. 우리 샤다님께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지율이요, 좌파 언론이라고 불리우는 미디어 토마토에서 했는데 꼴랑 3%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러니까 지지율이 아니고 조만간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지지율이 뒤집어질 수 있다는 것. 민주당 정신 똑바로 차려. 경고했다. <laughs> 네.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 부정선거 관련해서도 저의 생각과 거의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 절반이 선거에 대해서 불신하고 있다. 부정선거 그거에 대한 증거는 사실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불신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인 거죠. 왜 불신해? 맨날 하고 있으면은 민주당이 뭐라고 플래카드 붙이면 오케이, 국민의힘이 뭐라고 붙이면 no 하고 하는 그따위로 하고, 지난 10년 동안 1200건의 인사 부정이 있고 그 가운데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들끼리 하는 게 뭐야? 국민으로부터 세금 처먹고 월급 받아가면서 패밀리 비즈니스다? 삼촌의 작은 아빠의 조카의 족벌 체제로 만들어 놓고 그런 것을 어떻게 믿냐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자고 하니까 no하고, 그렇게 해서 검사 진행하고 하니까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하고, 이런 썩어 빠진 조직한테 어떤 신뢰를 보낼 수 있냐고요. 그렇기 때문에 부정선거가 있다 없다를 떠나 불신과 갈등을 없애려면 제도 보완을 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전투표보다 폐지하자고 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하, 참. 그러면서 우리 국민의힘 웰빙 초식정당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초식정당이 아니고 야당 역할을 제대로 하는 독한 정당, 육식공영 정당을 만들겠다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천 시스템 확실히 그냥 다 뜯어고치겠다. 장동혁발 공천 혁신을 하겠다. 공천 혁명을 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초식 정당이 아니라 야당 역할을 제대로 하는 독한 정당을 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싸울 줄 아는 의원들만이 공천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하면서 공천 시스템부터 바꾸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 참. 아, 참. <laughs> 극우 변호사야? <laughs> 아유, 진짜. 그러니 당신들이 안 되는 거야. 니들이 극좌야, 니들이 극좌, 이 인간들아. 우리가 무슨 폭력을 조장해, 뭐라고 해.
그러면서 한동훈 대표와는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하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하는 것인가 라고 질문을 했는데요. 한동훈 대표가 탄핵 국면에서 반대로 갔다. 나는 늘 제자리에 있었는데 한 전 대표가 움직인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한동훈이 오히려 윤 대통령에 대해서 뒤통수 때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나아가 이재명 끌어내리겠다라고 당대표 수락연설에서 얘기하는데 이거 어떻게 하겠느냐. 이 부분에 대한 솔루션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재명의 각종 재판이 중단된 것은 법에 따른 것이 아니다. 그 재판을 재개할 수 있는 힘은 지지율과 민심이다. 한마디로 뭐다? 지지율 50% 회복, 민심이 견인되면은 그 자체로 법관들이 재판을 압박을 받아서라도 재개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지지율이 깡패인 거예요. 이재명 지금 호떡집 불난 거 아니겠습니까? 지지율 비상사태. 한 달도 안 되는 상태에서 60% 중반에서 40% 중반까지 20%가량이 직진했습니다. 급전직하했는 것이죠. 이거 한번 싸워볼 만한 겁니다. 장동혁 체제를 중심으로 똘똘 뭉치면은 금방 40% 중반까지 가고 이른바 골든크로스, 민주당 지지율은 꼬집었고 국민의힘 지지율은 올라서 X자로 우리에게는 골든크로스, 민주당에서는 데드크로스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서 아까 얘기했던 이재명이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재명이 끌어내린다. 지지율로 끌어내린다. 지지율로 50%를 목표로 고하고 그렇게 되면은 법원이 자동적으로 재판을 재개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서울고등법원 정신 차리면은 공선법 위반 사건 파기환송했지 않습니까? 양형으로 1심처럼 징역형 선고하면 그걸로 끝! 빡인 겁니다. 아, 가슴이 웅장해진다. <laughs> 네, 그리고 전한길 선생님은 어떻게 할 것인가? 전한길을 공천할 것인가 얘기를 했을 때 이렇게 했습니다. 전한길 선생님은 의병이었다. 관군이 우리가 싸울 때 외부에서 싸운 의병이고 그 의병으로서 역할을 했을 때 최고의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상당 부분 공감합니다.
야. <laughs> 네. 아무튼 아유, 저희 차에 대해서 <laughs> 제가 2017년부터 전기차를 탔습니다. 네. 전기차, 나중에 제가 관심 있는 분들, 저희 띵동님들 VIP 단톡방으로 들어오세요. 그럼 거기에 제 개인적인 얘기도 좀 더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임은정, 검찰개혁 오적이라고? 임은정이가 이재명이 뒤통수를 빡 때렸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재명이는 검사 없애려고 봤더니만 이거 골 때리거든. 잘못했다가 민심 위반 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야, 정호성 법무장관 통해서 뒤에서 야야야, 야, 속도 좀 조절해, 속도 조절 했는데 정청래가 어떻게 했느냐? 야, 주도까지 속전속결 했는데 또 좌파 시민단체에서 무슨 공청회 같은 걸 했나? 그런데 거기에서 지금 동부지방검사장으로 승진시켜놓은 임은정이가 와서 이재명의 뒤통수를 빡 갈겨버렸어. 무슨 말씀이냐? 물리적으로 때렸다는 것이 아니고요. 이재명이가 정성호 법무장관 통해가지고 이거 속도 조절해, 서로 협의하고 해가지고 해 라고 했는데 거기에서 좌파들이 뭐라고 했느냐? 야, 정성호 법무장관, 니 지금 검사한테 잡혀먹은 거 아니야? 네가 어떻게 검사 개혁한다고 해서 검사 없애고 공수처 없애고, 공수청 만들고 그거 공수청 행안부에 넣자고 했는데 왜 네가 갑자기 이걸 법무부에 달라고 해? 그거 법무부 검사들한테 잡혀먹은 거 아니야? 라고 엄청나게 호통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고 임은정이가 누구야? 옛날에 부장검사로 전전하다가 갑자기 차장검사 없이 동부지검에 검사장으로 꽂아버렸잖아. 이재명이가. 그렇게 해놨는데 그에 대한 보답은커녕 이재명 뒤통수를 빡 치면서 법무장관을 비난하고 법무장관뿐만 아니고 검찰개혁 오적이라고 하면서 법무부 차관, 검찰국장 그런 식으로 해서 5명을 검사개혁 오적이라고 무슨 올사오적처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 그런데 골 때리는 게 뭔지 알아요? 검찰 내에서는 임은정 당신이 국민의 적이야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임은정이가 뭐라고 해? 검찰의 보완 수사 요구권을 없애는 거, 그거 했다가는 국민들, 범죄 피해받은 국민들 피눈물 나는 법이야. 그런데 문제는 뭐냐? 임은정이가 실제 수사했는 경험이 별로 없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검사로서 검사 역할도 제대로 하지 않다 보니까 헛소리하고 있다는 얘기를 검찰 내에서 나오고 있다는 얘기 아닌 거예요.
참, 지금 뭐 댓글로 우리 개딸님들 많이 들어오셨는데요. Thank you인데요. 여러분들 참 생각을 잘 하세요. 우리 많은 법조인들, 실무가들이 왜 검수완박을 넘어서 검사를 없애버리면은 누구한테 피해가느냐. 저는 검찰청에 이 때문에 가지, 저랑은 검사는 아무런 상관도 없어요. 검사한테 밥 한번 얻어먹은 적도 없어. 그런데 왜 이렇게 하느냐? 여러분들한테 피해가 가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누구한테 좋은지 아세요? 최후의 승자는 누군지 아세요? 변호사예요. 변호사. 변호사는 thank you 아멘이야. 왜냐? 일반인들은 이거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경찰이 사건 해먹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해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당신들 뒤통수 맞고 있다는 것을 당신들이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하, 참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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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 터집니다. 속이 터져. 어떻게 이렇게 눈 가리고 자기들 눈 찌르고 있는 것인데 자기 눈 찌르고 있는 것도 모르면서 자기 손등에 칼 꽂는 것도 모르면서 그런 인간들한테 지지를 하고 그런 정책을 지지할 수가 있어. 하기사 여자들이 진짜 어떻게 여성들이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지난 대선 과정에서 자기 비읍 시옷이 찢어져도 나는 잼잼파파다? 그렇게 하세요. 나중에 이제 아 정말 그랬어? 다 죽고 나면 뭐해? 기업들 다 미국 가고 다 해외로 가면 아이고 나 월급 줄 기업이 없어졌네. 그때 가서 쯧쯧하면 뭐해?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정신 똑바로 차리시라고요. 당차게 사시자. 당차게 사십시오. 당차게 살려고 하는데 이번 정권이 하고 있는 검수완박, 보안수사권 폐지, 노란봉투법, 더 강한 상법 개정, 그것은 부메랑으로 돌아와서 당차게 살고 싶은 여러분들의 뒤통수를 강타할 것이다. 감히 예측합니다. 5년도 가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되는 거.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네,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이었고요. 여러분들 내용이 괜찮으셨다고 하면 휴대폰 꺼내셔가지고 바탕화면 두 번 똑똑 두드려 주십시오. 똑똑 치면은 좋아요가 쑥쑥 올라갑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최진영TV의 사랑입니다. 편하고 안전한 주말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충성. 아, 오늘 5시 반 TV조선 정치다. 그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